남자 입장에서 어렵지만 끌리는 여자와 그냥 어려운 여자는 차이가 명확해요. 이 질문에 대해서는 예전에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, 여자가 주도권을 그냥 꽉 잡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것과 물 흐르듯이 주도권을 잡고 있는 것과의 차이는 분명하게 있습니다. 물 흐르듯 주도권을 잡고 있다는 느낌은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. 강아지와 고양이의 행동 패턴이 있다면 주로 고양이처럼 행동해야 돼요. 약간 나를 집사 보듯이 행동하는데 애가 귀여우니까 또 안 해줄 수도 없고 뭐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. 어떨 땐 지 필요한 거 있으면 되게 기회주의자 같은 느낌도 들죠. 그리고 고양이가 기회주의자처럼 행동한다고 해서 나한테 엄청난 손해를 또 끼치는 건 아니잖아요. 딱 요런 지점들을 잘 생각하고 노려야 남자들한테 엄청나게 먹힙니다. 뭐 꼭 이렇게 행동하지 않더라도 알고 있으면 좋아요. 그러니까 포지션 자체를 고양이처럼 잡으라는 거예요. 여기엔 분명히 귀여움이 같이 담겨 있어야죠. 그냥 어려운 여자는 솔직히 그런 거예요. 본인 감정이 쿨하지도 않으면서 쿨한 척 한다거나 이런 거 다 티나거든요. 또 별 의미도 없이 세 보이려고 하고 어설프게 밀당하고 어설프게 여우짓하고 뭐 다 이런 건데, 이건 절대 물 흐르듯이 주도권을 잡는 게 아닙니다. 포지션 자체를 귀엽게 잡으세요. 고양이처럼 잡으세요. 때론 못된 구석이 있더라도, 때론 집사 대하듯 상대를 대하더라도 귀엽게, 집착도 그냥 비교적 덜하면서 내 행동하면서 이런 큰 맥락을 알아야 돼요. 그래야 전체적인 내 행동이 아주 자연스러워요. 왜냐하면 저게 단순한 거지만 저렇게 되면 남자 입장에선 조금 어렵지만 되게 더 끌리게 된다고요. 상대가 기회주의자처럼 행동하는데도 불구하고 뭐 엄청난 걸 요구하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더 해주고 싶어하는 심리가 계속 발동하죠. 약간 못된 느낌이 드는데 귀여우니까 봐준다, 내 눈에 차니까 봐준다, 딱 요런 느낌이 들게끔 되죠, 남자 본인한테. 그러면 남자가 때론 어려울 땐 어려워하기도 하고 나를 만만히 보지도 않으면서 날 매우 끌려할 확률이 높아요. 이게 어설프게 여우짓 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. 그래서 제가 성격 너무 착하고 남친만 너무 생각하고 약간 강아지과죠. 이런 분들에겐 좀 뻔뻔해지는 것도 배우라고 하잖아요. 많은 부분 이득을 쟁취할 수 있으니까. 고양이 같은 면모. 그리고 되게 고집 있으신 분들, 성격이 딱 있으신 분들, 이런 분들은 또 귀여워 보이는 지점이 또 많이 빠져 있거든요. 그러니까 못된 느낌이라고 하더라도 그 못된 느낌만 더 강하게 느껴지는 거지. 그럼 상대 입장에선 답답함이 확 밀려오면서 연애가 즐거워지지 않으니까 이분들도 고양이 같은 면모가 필요한 거죠. 좀 더 귀여운 구석이 추가돼야 되니까. 걔네 행동 잘 관찰해보면 진짜 집사를 잘 다룬다니까요. 여자분들은 남자가 고양이 까면 별로 안 좋아하는 경우도 좀 많거든요. 오히려 강아지과, 나 엄청 바라봐주고 나 엄청 사랑스러워해주고 순수한 느낌 뭐 이런 걸 더 원하는 경우도 많은데, 남자는 고양이과를 좋아하는 경우가 그것보단 훨씬 많다고 생각해요. 이건 실제로 제 댓글창에도 그렇고 예전에 비해 연애 스타일이 변했고 연애를 더 잘하게 됐다고 말하시는 분들도 대부분 행동을 이런 식으로 교정해서 연애를 더 잘할 수 있게 됐다고 많이 말씀들 하시거든요. 그리고 남자 입장에서 봐도 저런 여자가 매력도 있고 또 어렵기도 하고, 그리고 그 어려운 부분이 너무 불편하지도 않고 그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니 남자 입장에서 더 원동력이 되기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심리를 잘 파악하고 있으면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질문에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